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전도대에 나왔는데요. 어, 좀 한참 쉬었는데 교회 일이 있다고 해서 핑계 삼아서 어, 있었는데 이렇게 나오니까 너무 좋고 아름다운 하나님의 자연의 법칙인 꽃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어렵고 힘들 때는 꽃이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, 정말. 그 꽃이 아름답다는 거를 삼, 사 년 전에 아, 개나리가 참 이쁘구나라는 마음, 여유로움을 가질 수 있었어요. 그러면서 음, 국토순례전도단에 목사님이 다니면서 저도 합류해서 이렇게 다녔는데 다니면서 정말 많은 것을 볼 수 있었고 우리나라의 그 정서라든가 우리나라의 이런 경제라든가 이런 것을 피부로 좀 느낄 수 있어서 저희가 화요일마다 중보기도 하는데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하나님 앞에 세계 선교를 위해서 가지고 비전을 나갈 때 우리 목사님이 항상 칠 대 삼으로 세계 선교를 하고 싶다는 꿈을 가지고 있는데 어, 어, 선교, 외국에 선교를 많이 간다고 말을 많이 하는데 과연 우리나라를 얼마만큼 많이 알고 있나라는 게 사실 저한테는 숙제였거든요. 자기 나라도 못하면서 왜 남의 나라까지 이렇게 하나는 마음도 없지 않아 제 마음이 있었어요. 근데 우리가 하기는 너무 버거운데 이렇게 목사님께서 하시는 바람에 저희가 이렇게 더불어서 이렇게 귀한 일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하고 또 일 년이라 그래서 목사님을 꼭 오시라 그래서 아, 오늘은 무슨 일이 있어도 와야겠다고 생각하고 다 직장에 왔는데 너무 좋은 하루였고 앞으로도 하나님의 비전에 따라서 이것이 삼 년이라고 약정을 했지만 그 이후에도 더 기회가 된다면 우리가 가지 못하는 곳곳에까지도 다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좋은 기회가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 전도를 했습니다. 그리고 오랜만에 나왔는데 우리 사모님은 강력한 이렇게 대응책을 많이 <laughs> 당하셨는데 저는 참 자유롭게 오늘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. 장난도 하면서 그 아저씨들하고 서로 얘기하면서 이렇게 장난도 하면서 기회 되시면 예수를 믿어보시라고 천국 가면 좋다고 이렇게 아주 여유롭게 오늘 복음을 좀 많이 전할 수 있어서 저도 감사하고 오늘 좋은 하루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